삼 기 신도시 부천대장 지구 청약 경쟁률 혹시 들으셨나요? 네, 바로 부천대장 에이 세븐, 에이 팔 블록 이야기인데요. 무려 사만 삼천 명이 넘게 몰렸습니다. 특히 일반 공급에서는 백십 가구 모집에 일만 삼천여 명이 신청한 에이 세븐 블록이 백이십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고, 구십삼 가구 모집의 에이 에이트 블록은 일만 이천여 명이 신청해서 최고 백삼십칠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 엄청난 인기는 특별 공급 때부터 예감됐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뜨거웠을까요? 전문가들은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고 도보권에 대장홍대선이 예정되어 있어 교통이 편리한 점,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로 합리적인 가격에 시세 차익까지 기대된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또한 인근의 도시첨단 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자족 기능까지 갖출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런 다양한 장점들 덕분에 부천대장 지구 청약이 기록적인 경쟁률 속에 마무리된 것입니다. 더 많은 정보가 알고 싶은 분은 화성부동산 경매학원 공삼일 이사이일 육칠일일로 연락주세요.